안녕하십니까. 대구 보현암 주지 선진입니다. 오늘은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야 새벽이 온다라는 제목으로 마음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사회는 십이삼 비상계엄 이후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을 겪었습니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이 동시에 발생하는 삼고 경제적 현상으로 서민의 살림살이는 더욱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혼돈의 질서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위기 극복의 지혜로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 도전하고 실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밤이 깊으면 새벽은 더 가까이 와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물리적인 시간의 흐름을 짚어주는 우리 삶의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비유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비비언 그린 작가는 인생이라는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빗속에서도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야 새벽이 옵니다. 붓다께서는 모든 존재는 고통을 통해 본래로 돌아간다라고 표현했습니다. 고통은 존재 방식으로 존재를 묻고 답하는 통찰의 시간과 영혼을 깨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혼란과 불안은 우리들의 영혼을 밝히고 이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성장의 자원으로 삼아야 합니다. 때로는 깊은 밤처럼 어둡고 혼란한 불안을 감수하는 시간은 기복을 포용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더 깊이 성찰하며 깨달음을 얻는 중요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새로운 시작을 위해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붓다께서는 어떤 것도 밖에서 찾지 말고 자신 안에서 찾아라. 길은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 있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에 일어날 일은 꿈꾸지 말고 마음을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라고 설파하셨습니다. 모든 경험이 전개될 때 사건이나 상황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지각하고 해석하는 우리의 방식에 있습니다. 지나온 돌이킬 수 없는 과거를 가치 있게 승화시킬 수 있는 시점도 다가올 미래를 희망으로 그려갈 수 있는 것도 바로 지금 나의 선택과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이 평등하고 조화롭게 살아가는 이상적인 사회를 지향하는 대동사회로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들 각자 일상에서 먼저 더 나은 자기 자신이 되도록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주의 본체는 마음입니다. 불확실성 시대 세상의 변화와 역경에 잘 적응하는 능력은 어떻게 해석하고 수행해 나가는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본질을 묻고 지켜서 외부 기준에 맞춘 삶이 아니라 자기를 향한 내면으로서 전환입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남 탓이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찾아 자신을 발전시키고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일상의 불만족과 고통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지금 나에게 맡겨진 배역은 흐트러지지 않는 늘 깨어있는 의식을 기르는 훈련으로 지금 여기에 존재해야 합니다. 어둠은 어둠을 몰아낼 수 없습니다. 깨어있는 그 틈이 있어야 그 사이로 빛이 들어옵니다. 특정한 사람이나 종교, 이념, 지역, 물건, 상황에 대한 지나친 집착은 노예로 만들어 우리의 정신 건강을 해치고 일상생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깨어있는 자는 죽지 않고 잠든 자는 이미 죽은 것과 같습니다. 새벽은 언제 오는가? 준비된 마음이면 새벽은 이미 와 있습니다. 내가 사는 세상은 내가 만듭니다. 지금 여기 현존의 삶을 중심에 두고 새벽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이미 새벽은 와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